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누가복음 말씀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크게 두 가지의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먹은 사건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손 마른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의 손을 회복시켜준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가 동일한 메시지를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드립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먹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지켜보던 바리새인들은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라고 하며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정죄하게 됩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밀밭에 이삭을 먹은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회적으로 약한 자들, 이방인들, 나그네들을 위해서 이삭을 잘라먹는 것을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웃의 곡식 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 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의 문제는 이삭을 잘라먹은 것을 안식일에 행하였기에 바리새인들 눈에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달갑지 않게 보였던 것입니다. 히브리 구전 율법서인 미시나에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서른아홉 가지 사항들이 열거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밀 이삭을 잘라먹은 것은 추수 금지 규정, 탈곡 금지 규정, 키질 금지 규정을 범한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계명은 종이나 노예를 가혹하게 부리지 말고 쉬게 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안식일에는 자비를 베풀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수많은 일들을 정해놓고는 그것을 어길 경우 철저하게 정죄를 했습니다. 안식일은 원래 쉬는 날, 육체와 영혼을 살리기 위한 날입니다. 또한 안식일은 자비와 긍휼이 넘쳐야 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킨다는 명분 아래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아니하고 잘못된 안식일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것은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나온 두 번째 이야기인 손이 마른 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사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는지 트집을 잡기 위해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미리 아시고는 바리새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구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즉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바리새인들에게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안식일이 왜 존재하는지, 안식일이 생명을 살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인지 아니면 생명을 죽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인지 바리새인들에게 물어본 것이지요. 제가 두류신학교에 다닐 때 유대인의 영성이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 수업에서는 유대인들의 신앙과 문화, 그리고 절기들에 대해서 배우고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그 수업을 듣기 전까지만 해도 왠지 모르게 안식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 저는 안식일이란 아무것도 일하지 않고 음식도 만들지 않고 밖에도 일정 거리 이상 나가지 않는 등 율법을 지키는 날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한 날, 자비와 긍휼의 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아닌 단지 율법의 날로 바라본 것이지요. 하지만 실제로 유대인 친구들로부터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책을 통해서 읽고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안식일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안식일은 보통 금요일 저녁부터 그 다음날 토요일 저녁까지 진행이 됩니다. 전통적으로는 토요일 저녁 때 세계의 별이 보이는 시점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요즘같이 별이 잘 안 보이는 현대에는 별이 보이는 것하고는 상관없이 보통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즈음까지 안식일을 지킨다고 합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그들은 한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거룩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를 칭찬하며 서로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날도 역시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는 것을 토요일 저녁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 시간 동안 그들은 모든 전자기기의 사용을 금지하며 요리도 하지 않으며 사업을 위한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에 율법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지 율법이 하나님이나 안식일을 위해 존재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 수업 중에서 가장 도전받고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한 유대인 학생이 안식일을 소개하며 했던 말입니다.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주간에 가장 기대되는 시간은 안식일입니다. 그 친구에게 안식일은 율법을 지키는 날이거나 의무로 지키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가족들과 함께 자비를 베푸는 은혜의 날이었던 것이지요. 저는 그 친구의 고백을 듣고 나서는 스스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인데 정말 주일을 이렇게 기뻐하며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가? 물론 지금은 주일이 너무 기쁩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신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제 영혼의 상태는 꼭 그러지는 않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이 기쁘신지요? 감사하신지요? 아니면 나의 갈급함을 채우기 위해 예배가 필요한 건 아니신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은 바로 주일입니다. 안식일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자비와 은혜를 베푸는 날이었듯이 주일도 역시 하나님을 경배하며 자비와 은혜를 베푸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베푸는 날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 은혜를 받기 위해서만 모이기보다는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모여야 할 것입니다. 물론 신앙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은혜를 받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은혜도 가진 것이 있어야 나누어 줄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감격이 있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 성도님들께서는 주일과 모든 예배에 나올 때 은혜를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받은 주님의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예배에 함께 참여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욕심에 따라 내가 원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과 율법에 얽매여 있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영혼을 살리는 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고 그것을 먼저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영혼을 살리는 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가장 우선순위로 여기고 신앙생활 하여야 할 것입니다. 부디 원하기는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또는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 목적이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임을 잊지 않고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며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안식일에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가장 우선적으로 하신 예수님을 닮길 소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기보다는 내가 받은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나를 통하여서 교회 안에서 생명이 솟아나기 원합니다. 율법과 관습에 매여 있는 신앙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예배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